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명언 162강 제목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사랑 명언입니다. The course of true love never did run smooth. 진정한 사랑의 과정은 결코 매끄럽게 되지 않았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The course of true love never did run smooth. 자, course. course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라틴어 career, 달리다, cursus, 달리기, 진로 이런 기본적인 요 core라고 하는 그 단어에는 예, 달리다, 나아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특정한 방향으로의 진행, 전진, 그 다음에 물건이 나아가는 길, 과정, 예, 이런 것을 뜻하는 단어가 기본적으로 the course라고 하는 거죠. 어떤 과정. 근데 어떤 과정이죠? Of true love. 진실한, 진정한 사랑의 과정은 never did run smooth. 자, never 동사 하게 되면 동사, 결코 동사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인데요. Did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did가 들어가 있다는 내용 자체는 예, 강조를 뜻하는 부분이 되겠죠. 결코 예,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run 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달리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은 사람 주어일 때는 달리다가 맞습니다만 사물 주어에 run을 쓰게 되면 사물 주어는 형용사하게 되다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됩니다. 그럼 smooth, smooth 하게 되면 무슨 뜻일까요? 네, 매끄러운, 반들반들한, 예, 부드러운, 예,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run 플러스 형용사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형용사하게 되다. 형용사하는 쪽으로 달리다, 달리다가 아니라 사람일 땐 달리다지만 예, 사물 주어가 쓰일 때는 그렇게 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never did run smooth 하면 결코 매끄럽게 되지 않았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사랑의 과정은 사실 우여곡절에 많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런 모든 과정을 뚫고 결국 진정한 사랑은 이루어진다라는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사랑에 대한 명언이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관적은 두 단어, 진정한 사랑의 세 단어, 결코 매끄럽게 되지 않았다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